다운스윙에서는 골반 회전이 가장 먼저 되면서 다운스윙의 궤도, 다운스윙에서의 래깅, 그리고 전체적인 상하체 회전까지 모든 동작과 연결이 되는 가장 중요한 동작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다운스윙에서 골반 회전이 잘 안 되는 골퍼분들은 이렇게 왼발을 많이 열어놓은 상태로, 지금 상태로 백스윙을 절반 정도만 올리고 가볍게 공을 치면서 골반 회전이 잘 되기 위해서는 하체가 어떤 느낌으로 움직여야 하는지, 특히 왼쪽 하체가 어느 방향을 바라보고 있어야 하는지, 대부분 다운스윙에서 골반 회전이 잘 안 되는 분들을 보면 하체에 힘이 들어가거나 하체가 올바른 동작을 하지 못해서 이렇게 왼쪽 무릎이 정면을 본 상태에서 골반을 돌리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렇게 왼쪽 하체가 정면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는 골반을 돌리고 싶어도 하체 부분이 막히면서 회전하기가 어렵게 됩니다. 그래서 골반 회전이 잘 안 되는 분들은 왼쪽 하체를 많이 열어서 왼쪽 하체가 이미 앞쪽 방향을 볼 수 있도록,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 작은 스윙으로 가볍게 공을 몇 개 쳐보시면 평소보다 골반 회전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, 조금 더 부드럽게 연결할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러한 느낌으로 가볍게 몇 번 쳐서 골반이 회전하기 위한 하체의 움직임, 하체의 각도를 감을 잡아주시고 실제 스윙까지 연결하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